밥 파는 여인과 로맨스에 빠지다. 일. 이번 미얀마 방문에서는 긴 시간 동안 자동차 여행을 각오하고 황금손의 공장이 있는 섬에 찾아갈 계획을 세우고 왔었습니다. 황금손이 출국한 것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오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어제 삼월 십팔일입니다. 이른 새벽에 양곤을 출발하여 지금까지도 흔들리는 차 속에서 구글 지도에 의지하여 북서쪽 방향으로 달리는 중입니다. 출발 전에 준비해왔던 간식거리인 이른바 땡깔로 불리는 꽈리는 봉투가 바닥을 드러낸 지 오래고 출발한 지 열두 시간쯤 지난 후부터는 깜깜한 밤길을 무작정 달리는 수밖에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예전과 달라진 것은 오 내지 십 킬로미터 간격을 두고 촘촘히 들어선 군경 합동검문소에서 무조건 차를 세우고 탑승 인원들의 신분증 등을 전수조사하는 외에도 차량 등록증이라든지 운전자의 면허증 등을 꼼꼼히 체크하는 바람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타국 땅에서 여행을 하면서 짜증을 낼 수도 없는 일인지라 날이 새면 목적지에 도착하겠거니 생각하며 자다가 졸다가를 반복하는 중입니다. 자정이 지나고 있었습니다. 어제 아침 식사는 완전히 건너뛰었고 점심 식사는 위에서 언급한 대로 땡깔로 때웠으며 저녁 식사는 십삼 년째 황금손을 그림자처럼 따르는 동지군과 잔심부름을 도와주는 뚜야조라는 앳된 청년 등 셋이 간이 휴게소에 들러 두 청년은 볶음밥을, 황금손은 양배추 샐러드와 계란 프라이 두 개, 삶은 콩 한 공기로 해결을 보았습니다. 물론 콩은 출발하기 전에 미리 불렸다가 삶아서 준비를 했던 것이었습니다. 가능하면 탄수화물을 섭취하지 않으려고 자신과 약속한 바가 있었지만 그저께 저녁에는 미얀마 청년들에게 별식을 선물한다는 핑계로 짜장 소스를 만들어서 쌀국수에 비벼서 배가 빵빵하도록 먹어버린 죄책감 때문에 오늘은 더 조심을 했던 것입니다. 삶은 콩과 양배추 샐러드를 많이 섭취한 덕분에 이른 새벽 화장실에 가면 누렇고 길다란 바나나는 늘 덤으로 수확할 수 있는 데다가 애지중지 쌓아온 중부지방 뱃살을 애교스럽게 표시한 것입니다. 표현한 것입니다. 상당량 감축시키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답니다.
앞으로도 여덟 시간 이상 더 달려가야 황금손이 해죽순을 생산하는 그 섬에 도착할 텐데, 운전하는 동지군의 얼굴에 졸립다는 신호가 보여서 잠시 쉬는 시간에 몇 자 적습니다. 미얀마의 시골에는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곳이 많아서 밤만 되면 적막강산입니다. 가끔씩 소떼들이 길에 앉아서 잠을 자다가 자동차의 불빛을 보고 일어나서 피하는 모습은 한국과는 다른 풍경이지요. 전기가 없어도 휴대폰 기지국은 많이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카톡이라도 보낼 수 있다는 것이 다행스러운 새벽입니다. 부득이하게 오늘 밤은 황금손도 카텔, 자동차 카와 호텔을 합성한 신조어입니다. 새벽 시장이 열리기 전에 도착하기는 이미 글렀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꼬박 밤을 새우고도 십구 일 정오가 지나서야 황금손이 운영하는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스물여섯, 일곱 시간 정도면 충분히 도착했을 터였지만 칠백십일 킬로미터의 거리를 무려 서른세 시간이나 걸려서 도착한 것입니다. 이것은 순전히 미얀마의 특수한 정치적 사정으로 빚어진 일로서 삼십여 곳 넘게 새로 생긴 검문소에서 시간을 지체한 영향이 컸습니다. 카텔에서 잠을 잤다고는 하지만 그건 잤다기보다는 고문을 당한 것이나 마찬가지일 터여서 몸은 천근이나 되는 듯 무거웠습니다. 그래도 코로나십구에다 이 나라의 정치적 사정으로 꿈도 꾸지 못하다가 공장에 방문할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행복했답니다. 오랜만에 찾아온 황금손을 공장의 직원들은 무척 반겨주더군요. 아침에 중간의 작은 읍내를 지나다가 재래시장에서 돼지갈비와 커다란 박 한 덩이, 싱싱한 오이를 한 바구니 사가지고 왔는데 박을 굵직하게 썰어서 돼지갈비 끓인 육수에 넣고 푹 끓였더니 현지인들도 어찌나 잘 먹던지요. 거기다가 마늘과 생강, 고춧가루에다가 식초, 이 지역 특산물인 액젓을 넣고 설렁설렁 썬 오이와 버무렸더니 이 또한 별미였습니다. 원래 박과 오이는 찬 성질이어서 더운 성질을 가진 닭고기, 식초 등과 잘 어울리는데 어제는 황금손이 최고의 요리 기술을 발휘한 날이었습니다.
이. 이제 날이 새면 동네의 골목시장에 나가볼 참입니다. 사십 대 중반의 밥 파는 여인이 지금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 황금손만 보면 얼굴이 빨개지면서 수줍어하던 그 아주머니가 궁금해집니다. 황금손도 괜스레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이웃에서 닭 우는 소리가 마치 고향집에 온 듯 평온한 느낌입니다. 음력으로는 이월 스무여덟 날 새벽인데 한국에서는 찾아보기가 어림도 없을 검은깨 달이 살포시 동녘 하늘에 모습을 드러내는군요. 삼. 드디어 그 여인을 만났는데. 미얀마의 건기는 시월 하순부터 이듬해 사월 하순까지입니다. 건기에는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이 맑습니다. 아직 이 나라에는 중화학 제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전무하다시피 하기에 대기오염 물질도 거의 없어서 공기가 맑습니다. 문명의 발달과 대기의 질은 반비례하는 특성이 있는데 전기나 수도, 인터넷, 교통수단 등은 아직도 한국에 비할 바는 아닙니다만 적어도 자연환경만큼은 세계 어디에 비견하더라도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한국에서는 밤중에 하늘의 별자리들을 관측하기가 쉽지 않지만 미얀마의 웬만한 지역에서는 별자리들을 밤마다 쉽게 관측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다는 방증입니다. 어제 오후에 미얀마의 북서부 라카인주에 소재한 작은 섬에 있는 황금손의 공장에 도착하여 묵묵히 공장을 지켜준 직원들과 식사를 함께 하고서 일찍 잠자리에 든 덕분에 자정 무렵부터 일어나서 부지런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는 동녘의 하늘에 여명이 시작될 무렵 이웃한 작은 섬들에서 조각배들이 몰려오는 엔진 소리가 들리더군요. 약 일 킬로미터쯤 떨어진 마을의 시장으로 나갔습니다. 이 섬에는 여러 수산물들이 많이 생산되는데 특히 백합조개가 풍성합니다. 연하먼 명의 여성, 중년 여성들이 줄지어 앉아서 백합조개를 부지런히 까면서 손님들을 불러 세웁니다. 조개는 눈으로 보지도 않고 까면서 시선은 장군들을 향하는데도 손놀림이 날렵합니다. 마치 산에서 공부를 다 했다고 집으로 돌아온 한석봉에게 불을 끈 채 글씨를 쓰게 하고서 자신도 어둠 속에서 가래떡을 가지런히 썰어낸 어머니의 손길처럼 능숙한 솜씨입니다. 시장을 둘러보면서 굵직한 바지락 두어 사발과 아직도 살아서 아가미로 가쁜 숨을 몰아쉬는 커다란 다금바리 한 마리도 샀습니다. 우리 돈으로 오천 원쯤이면 싱싱한 다금바리를 살 수 있으니 참 좋습니다. 그리고는 밥 파는 골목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이후 첫 방문이었으니 꼭 사 년 만이었지요. 저만치 밥을 파는 여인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 여인은 황금 손님들에게 밥을 파느라 황금손이 가까이 다가선 것을 모르고 있었는데 옆에서 떡을 파는 아주머니가 황금손을 먼저 알아보고 팔꿈치로 밥 파는 여인을 툭툭 치자 그제서야 얼굴을 들더군요. 당황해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또 얼굴이 빨개지면서 말없이 황금손을 바라보았는데 밥을 사가지고 돌아서려니까 그 여인의 눈가에 눈물이 고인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황금손은 큰 죄를 지은 것처럼 미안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말도 안 통하고 이름도 나이도 모르지만 그 여인은 황금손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느껴졌습니다. 새벽에 시장에서 구입한 바지락과 다금바리는 국을 끓이고 회로 떴는데 장거리 여행에 지친 황금손의 피로를 풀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해죽순은 지금이 제철이라서 바쁘게 바다를 오가면서 생산에 열심입니다. 황금손은 이렇게 세상을 원없이 즐기고 있습니다. 사. 밥 파는 여인에게서 선물까지 받았는데 해죽순을 생산하는 미얀마 북서부 방글라데시와의 국경 부근에 위치한 황금손의 공장에서 이박 삼일을 머문 후 어제 오전에 또 여행길에 나서야 했습니다. 새벽 시장에 나가서 아침 식사로 먹을 창거리들을 구입하다가 밥 파는 여인을 일부러 찾아갔습니다. 떠나면 언제 다시 올지도 모르는 터여서 인사라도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미얀마어를 거의 구사하지 못하는 황금손이 일부러 영어로 소통이 가능한 동지군을 데리고 나갔는데 밥 파는 아주머니는 어제 아침에도 눈시울을 붉히는 것이었습니다. 동지군을 통해 황금손이 오늘 떠난다고 알렸더니 이내 고개를 숙이면서 눈물을 펑펑 쏟는 것 아니겠습니까? 평안하시라고 인사를 전하고는 공장으로 돌아와서 간단히 식사를 해결하고 막 떠나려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쯤 되어 보이는 어린 소녀가 두툼한 비닐봉지를 들고 와서는 황금손에게 건네는 것입니다. 그걸 받아서 열어보았더니 바나나 잎에 싼 찰밥 다섯 뭉치와 떡, 튀김 등이 들어 있었습니다. 동지군이 소녀에게 물었더니 시장에서 밥을 파는 아주머니가 보냈다는 것입니다. 어떡하나.
황금손은 작은 선물 하나도 준비해 오지 않았는데 가슴이 먹먹했습니다. 이름도 모르고 밥을 십여 차례 팔아준 인연밖에 없는 순수한 사이였습니다. 그 여인은 필시 황금손을 좋아하는 것이 틀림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학교 시절 국어 시간에 배운 황순원 선생이 쓴 단편소설 소나기가 오버랩되는 느낌입니다. 황금손이 떠난다는 소리를 듣고 얼마나 안타까웠을까. 황금손도 눈시울이 붉어짐을 어찌할 수 없었습니다. 섬에서 무토로 나오는 조각배를 타고 두 시간 남짓 달리면 우리가 세워둔 승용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제 오전 여덟 시쯤 출발하여 이번에는 양곤으로 향하지 않고 이 나라의 수도인 네포, 네피도로 가는 중입니다. 윤 이월 초 하룻날 깜깜한 밤길을 벌써 열대여섯 시간 동안 하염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네피도까지는 약 육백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지만 꼬박 서른 시간은 걸릴 듯 싶습니다. 오 내지 십 킬로미터 간격으로 있는 검문소에서 시간을 지체해야 하는 까닭입니다. 달이 숨어버린 하늘에는 북두칠성이며 작은 곰자리, 큰 곰자리, 목동자리, 까마귀자리, 사자자리, 처녀자리 등등 별들이 쏟아질 듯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반짝이는 보석들을 잘게 부수어서 쏟아놓은 것 같은 은하수까지 한껏 멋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정을 넘기면서 고향 마을 생각이 간절합니다. 이곳은 한국보다 두 시간 반이 늦습니다. 부지런히 달리면 오늘 오후 두 시쯤 네피도에 닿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두 다리가 성할 때 아직 가보지 않은 미지의 세계들을 두루 돌아볼 참입니다. 이렇게 밤이 이석한데 밥 파는 여인으로 하여 또 가슴이 싱숭거립니다. 작은 선물이라도 가져가서 주고 왔더라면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는 않았을 터였는데 밥 파는 여인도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